천구백오 년 이월 모스크바에서는 폭탄 테러가 발생을 합니다. 그 사건의 결과로 세르게이 대공은 그 자리에서 사망을 하고요. 그리고 폭탄을 던진, 어, 칼리아예프는 그 자리에 또 체포를 당하게 되죠. 그리고 약 삼 개월 뒤인 오월에 칼리아예프는 결국에는 교수형을 당하고 처형당하게 됩니다. 그의 나이 스물일곱 정도의 일이었죠. 여러분께 갑작스럽게 이 과거에 일어난, 그것도 모스크바에서 일어난 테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어, 오늘 제가 쓴 글이, 어, 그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어, 정확히 말하면은 제가 읽은 카뮈의 작품 중 이제 전집 사 권에 실려있는 정의의 사람들이라는 희곡이 있어요. 희곡이. 물론 이 책은 이 전집에만 실려있는 것은 아니고요. 실제로 다른, 어, 판본에도 나와 있긴 합니다. 아무튼 이 정의의 사람들이란 내용은 바로 이 세르게이 대공 암살 사건, 암살 테러를 기점으로, 어, 소재로 한 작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작품의 초반부에는 이제 칼리아예프가 속한 사회주의 혁명당 당원들끼리의 대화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들은 뭐 단순히 그냥 뭐 독재자를 처벌하자, 뭐 자유를 확보하자 이런 것들로부터 물론 시작을 하긴 하지만 아무런 죄책감 없이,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테러를 기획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우리들이 누군가를 죽일 만한 권리가, 어, 그러한 자격이 있는 것일까? 우리가 그 이후에 취해야 되는 태도는 무엇일까? 그 사이에서 당원들과 계속적인 논쟁을 펼쳐요. 어, 그 과정에서 칼리아예프는 이제 자기가 벌이는 행위, 어쨌든 한 사람을 죽이는 행위에 대해서 명확하게 인지를 하고 그에 대한 처벌 및 어떤 죄책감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계속적인 고뇌를 하는 반면 또 누군가는 아주 강경한 입장으로 그는 충분히 죽어 마땅한 사람이기에 어, 우리는 그보다 더한 것도 할 수 있다. 자유를 위해서, 인민의 해방을 위해서라면 그보다 더한 것도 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죠. 사실 이거 자체가 상당히 모순적이잖아요. 자유를 확보하기 위해서 누군가의 자유를 빼앗는 것이죠. 더 이상의 무고한 살인이 발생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벌이는 하나의 살인. 그러니 이 모순적인 시행으로부터 이들이 얼마나 치열하게 고민했을지는 좀 예상이 가는 바이긴 합니다. 실제로 이 사건에서 상당히 흥미로운 점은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처음 이들이 테러를 기획하고 폭탄을 던지기로 한 날에 이 칼리아예프는 폭탄을 던지려고 하는 순간 그 세르게이 대공이 타고 있는 마차의 맞은편에 세르게이 대공의 아내와 그의 조카들이 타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칼리아예프는 결국에는 폭탄을 던지기를, 어, 실패하죠. 그가 실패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는 분명히 세르게이 대공이 처벌할 만한 압제자이고 그렇기에 폭탄 테러를 기획한 것은 맞으나 그의 맞은편에 있는 아내와 그리고 무고한 아이들까지 희생시킨다면은 과연 우리의 테러 행위로부터 우리는 무엇을 얻을 수 있고 무엇을 잃는 것일까? 우리의 정당성이라는 게 확보될 수 있는 것일까? 이런 생각을 했던 거겠죠. 아무리 어떤 정치적 신념을 위해서 우리가 행동하는 것이라 하더라도, 자유를 위해서, 인민의 해방을 위해서 하는 것이라고 하더라도 무고한 아이들까지 희생시키면서 우리가 이 일을 하는 게 맞는 것인가?
바로 그 고민 때문에 칼리아예프는 결국에 폭탄을 던지지 않았던 것이고, 그로부터 이틀 뒤에 이번에는 세르게이 대공이 혼자 탄 마차가 지나갈 때 폭탄을 던져서 테러에 성공하죠. 이 카뮈의 정의의 사람들은 칼리아예프가 잡히고 그리고 교수형까지의 내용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당시에 그 세르게이 대공의 아내가 이제 찾아와서 어, 칼리아예프를 석방해 주려고, 한마디로 사면해 주려고 어, 직접 와서 이야기까지 하려고 했으나 칼리아예프는 단호히 거절하고 끝끝내 어, 교수형을 당합니다. 이 부분이 어떤 분들에겐 좀 이해가 가지 않을 수도 있어요. 뭐 아무리 그래도 사면이라는데 어, 생을 구할 수 있다는데 그런 의미에서 받아들였어도 되지 않았을까? 또 당원들 입장에서도 어, 그가 살아난다면 그보다 더 좋은 일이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 근데 좀 더 면밀히 논리적인 차원에서 고민을 해보자면은 칼리아예프가 이 교수형으로부터 사면을 거부한 이유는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만약에 사면을 받는다고 한다면은 자기가 저질렀던 일, 어쨌든 한 사람의 영혼을 죽인 것, 한 사람을 죽인 그 행위로부터 마땅히 속죄할 방법이 없었기 때문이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칼리아예프는 자신이 한 행위로부터 어떠한 도피를 할 생각은 없었습니다. 분명히 자기가 살인 행위를 저지르고 있다는 것을 알았고 그것이 결코 용서받지 못한다는 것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렇게 칼리아예프 입장에서는 당연히 교수형을 받아야 하는 것이었죠. 그것이 설령 나 자신의 목숨이 걸려있는 일이라고 하더라도 말이죠. 당원들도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었기에 칼리아예프가 사면을 받을 수 있었음에도 교수형을 당한 것에 대해서 슬픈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는 모습으로 어, 지켜보게 되는 거죠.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어, 보여드리는 제가 썼던 글 역시 어, 아무래도 이 정의의 사람들을 읽고서 그때 당시에 썼던 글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원래는 제가 썼던 글을 소개하는 영상이긴 하지만 어쩌다 보니까 앞에 부분을 포함해서 어, 카뮈의 정의의 사람들 작품을 소개하는 및 추천하는 어, 그런 영상이 되어버린 것 같기도 하네요. 제가 카뮈의 많은 작품들을 읽으면서 느끼는 거지만 카뮈는 항상 인생의 삶의 기본적인 모순적인 조건들 사이에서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나에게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사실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러한 상반적인 것이 배치되는 이 삶의 조건들 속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가, 이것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했는데, 이 카뮈가 이 칼리아예프의 예시를 어, 실제로, 어, 실제 사건을 토대로 작품을 쓴 것만 봐도 그가 이 칼리아예프의 예시로부터 많은 어떤 고민, 어, 자신이 생각했던 모순으로부터의 하나의 삶의 태도, 이런 것들을 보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너무 극단적이긴 하지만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서 누군가를 죽여야 하는 상황, 그리고 그 안에서 자신의 목숨을 대가로 바쳐야 되는 상황, 그 가혹하고 모순적인 상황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처하실 수 있을까요?
이번에 제 글을 한번 읽어봐 주시고 같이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고, 동시에 작품이 좀 궁금해지신다면은 어, 카뮈의 정의의 사람들 읽어보시기를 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보통은 정의의 사람들만 들어있지 않고요. 계엄령이 아마 어, 계엄령이란 희곡까지 같이 들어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 정의의 사람들과 계엄령 둘 다 어, 카뮈의 두 번째 주제인 어, 반항, 어, 그 작품군에 속하는 작품들이거든요. 계엄령 역시도 페스트와 어쩌면 동일하게 소재를 페스트로 잡고 있다는 점에서 비슷한 부분은 있지만 또 어, 다른 매력이 있는 작품이니까 같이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째 일기 같으면서도 어, 책 추천이 병행돼서 일기 같지 않은 느낌이 있는데, 어, 사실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글들, 제가 썼던 글들, 뭐 이런 것들이 당연히 많기 때문에 뭘 소개해야 될까 매번 고민이 되긴 해요. 그리고 실제로 뭐 인스타라든지 Brunch 같은 데에는 조금 더 어, 주기적으로 올리려고 하고 있고요. 여기 올라가지 않은 글들도 아마 그쪽에는 조금 더 올라갈 예정입니다. 근데 아무래도 유튜브다 보니까 또 북튜브다 보니까 좀 책을 읽고 그 생각에서 출발한 글들을 소개해드려 보는 건 어떨까, 이 생각에 오늘은 특별히 좀 책 내용이 들어간, 그래서 다소 전혀 만약에 읽어보시지 않은 분에게는 음, 좀 오늘의 글이 뜬금없이 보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 어, 어쨌든 그런 마음으로 소개를 해보았고요. 오늘의 글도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 전 또 다음에 올게요. 들어갈게요, 여러분. 안녕.